반도체 클러스터와 교통 확장으로 미래 가치가 상승하는 도시가 바로 용인입니다. 이곳 용인의 고진역을 품은 단지 대광 로제비앙 모델하우스입니다. 지금 현재 크게 눈길을 끌고 있는 단지입니다. 위치는 처인구 고림동 육백사십육 다시 이 번지 일 원이고요. 고림지구 오 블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여덟 개 동 팔백육십 세대 규모입니다. 지금 팔십사 타입을 보고 계시는데요. 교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입지가 매우 우수합니다. 고진역 아파트로서 단지 바로 앞이라고 할 정도로 도보거리 내에 고진역이 있습니다. 영동고속도로 용인 아이씨가 차량 오 분 근거리에 있고요. 세종 포천 고속도로 동용인 아이씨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서 광주선과 경강선 연장 등으로 교통 호재는 또 넘쳐나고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와 자연환경도 우수합니다. 네, 하나로마트가 바로 옆으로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 근린공원과 수변공원, 경안천이 있습니다. 숲 녹지 공간도 조성될 예정입니다. 용인 먹자골목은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교육환경, 교육환경도 좋은데요. 유치원, 초중고교 등이 단지 바로 옆으로 인접해 있어서요. 학세권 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 인근 공공도서관도 이십팔 년 예정되어 있습니다. 산업과 경제 인프라 측면도 매우 좋습니다. 인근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반도체 클러스터가 착공 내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반도체 클러스터 호재가 강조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미래가치 측면에서 이러한 입지상의 우수한 면이 있기 때문에 단지에 대한 가치 상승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이는데요. 때문에 경기도 투자 아파트로서 충분한 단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다양한 평형을 구성하고 있고요. 교육과 생활 인프라 확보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실거주자에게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분양가는 어, 주변 아파트에 비해서 조금 네, 비싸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높게 책정된 부분은 전철역과 가장 가까운 단지란 점, 그리고 향후 높은 가치를 예상하기 때문에 주변 단지 가격을 리딩하는 아파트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모델하우스는 미리 방문 예약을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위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